요한복음 11장 38절부터 44절까지, 요한복음 11장 38절부터 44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통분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가라사대 돌을 옮겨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가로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으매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신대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보시고 가라사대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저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 사람에게는 특별한 선물을 주셨는데 그것은 인간으로 하여금 말하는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많은 만물 가운데서 오직 인간만이 언어를 가진 존재, 이렇게 하나님이 인간에게 말을 주신 것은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하심이고, 둘째는 그 인간이 하나님 앞에 말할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복인가는 우리가 성경 보면 볼수록 이것처럼 귀한 은혜가 또 있을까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우리의 몸을 살펴본다면 하나하나가 신기한 기관들로 되어 있습니다. 핏줄이 약 12만 킬로미터라고 그러죠. 온몸에 퍼진 그 모든 핏줄의 길이가 지구를 세 바퀴나 돌 수 있는, 그리고 그 뼈와 마디마디가 조립이 되어가지고 하나의 몸을 이루고, 그 피부부터 시작해서 저 근육까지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놀라운 솜씨와 그 일들은 다 우리가 감탄이란 말로 표현하지 충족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육체로 지으신 피조물은 사람뿐만 아니고 이 땅에 수많은 동물도 있지만은 말하는 존재, 이것이 인간입니다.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시고 그는 우리에게 말씀하신 분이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언어를 갖게 하시고 그것으로 하나님과 소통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인간이 범죄한 다음부터는 더 이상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도 없고 그분께 말할 수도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비로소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그가 하시는 말씀을 듣게 하시려고, 또 우리가 그분께 말할 수 있는 원래의 기능을 회복시키시려고 우리의 구주가 되어주신 겁니다. 영적 생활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말하는 중요한 두 가지 기능이 항상 있어야 됩니다. 다 같이 합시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말하는 영적 생활, 이것이 영적 생활의 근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라는 말씀이 성경에 여러 번 나오죠. 말씀과 기도로 산다. 사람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 사도들도 말씀 전하는 것과 기도하는 일에 전무할 것이다. 말씀과 기도로 영적 생활이 이루어지고 목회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인간의 소통도 말씀과 기도로. 그런데 이 인간이 이런 귀한 하나님의 선물을 잃어버린 것이 죄 때문이고, 이것을 그분이 다시금 길을 열어주시려고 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가 이제 나사로 무덤 앞에서 말씀하신 것을 읽었습니다. 나사로의 무덤, 여러분, 이것이 곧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인간의 모습이라 보지 않습니까? 그 무덤 속에 나사로가 있어요. 그는 죽은 지 나흘 되었습니다. 이미 시체가 썩어서 냄새난다고 주님이 하신 말씀에 즉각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 나사로가 바로 인간이에요. 그 나사로에게 살았을 때에도 사람들은 병문안도 오고 위로도 하고 그를 돕고 싶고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 많았습니다마는 수많은 말이 나사로를 살릴 수 없어 마침내 죽었고, 이제 아무도 도울 수 없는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 주님께서 무덤에 오신 것은 그에게 말씀하시려고 오신 것이고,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나사로는 드디어 수족을 배로 동인 채로 걸어 나왔습니다. 인간에게는 이렇게 하나님 말씀이 들려와야 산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25절 이하에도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요. 듣는 자는 살아날 것이다 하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생명이 있다는 게 다른 게 아닙니다. 그분 말씀이 들려와야 생명이 있는 거예요. 숨쉬기 때문에 생명이 아니고 심장이 뛰기 때문에 생명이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 무덤 속에 있던 나사로가 걸어나와 산 것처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에게 행하신 일인 것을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보이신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그 말씀을 사모하는 심령은 매우 중요하고 그것처럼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없습니다. 주님 말씀이 들려오면 산다. 하나님 말씀이 들려오면 풍랑도 잠잠해졌고 그 몸을 불행하게 만들었던 귀신도 다 떠나가 버렸습니다. 또 그 말씀이 명령하시니까 물고기가 세금을 대신 내기도 하고 그 말씀이 내게로 가져오라니까 떡 5개와 고기 2마리가 5,000명이 다 배불리 먹고 12광줄이 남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 말씀의 역사, 그 말씀의 능력에 대해서 더 깊이, 더 많이, 또 계속 알려고 하는 열심이 필요합니다. 과연 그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다는 고백이 우리 삶 속에서 점점 많아지는 것이 영적 생활이에요. 과연 하나님 말씀뿐이구나. 그 말씀이면 다 되는구나. 40년 광야에서도 이스라엘은 그걸 체험했습니다. 양식도 없고 물이 없는 절망적인 광야에서도 하나님 말씀만 있으면 사는 줄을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것 아닙니까? 나사로의 무덤, 오늘 저와 여러분의 형편이에요.
이 아침에 기도하러 나온 여러분들이 바로 나사로의 무덤 같은 자기의 형편을 인정할 때에 우리는 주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나오라 하신 죽은 자를 향해 명하시는 주의 명령을 들을 수 있는 것. 나사로의 무덤에서 신기한 것은 주님은 다른 데서 바로 마르다 앞에서 살리는 말씀을 명하신 것이 아니고 이미 죽은 나사로 앞에 와서 그를 불러내신 것. 우리는 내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나사로의 무덤 속 같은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나를 부르시는 주의 음성을 사모하고 사모해야 됩니다. 주여, 주님이 명하시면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 같은 존재도 일어난 것처럼 주님의 말씀이 나를 깨우시고 나를 살리실 수 있나이다. 그래서 내 영혼을 살리는 말씀, 내 영혼을 깨우는 말씀, 내 영혼을 움직이게 한 말씀, 이 말씀을 우리가 진심으로 또 간절히 사모하는 것이 영적 생활입니다. 근데 여기서 예수 말씀하신 것은 나사로에게 명령하시기 전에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심을 감사하나이다 그랬어요. 내 말을 들으심을 감사하나이다. 또 내가 항상 내 말 들으심을 알았나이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나사로를 살리시는 그 주 역사를 하시기 전에 주께서 먼저 내 말을 들으심을 감사나이다. 기도가 무엇인가? 하나님께 말하는 것이고, 응답이 무엇인가? 그분이 내 말을 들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말씀을 들을 수 있고 그분께 말하는 존재가 되게 하신 것, 이것을 실천하는 것이 기도예요. 기도로서 하나님께 말한 사람 되는 것이 거룩한 성도입니다. 내 말을 들으신 하나님, 하나님이 과연 내 말을 들으시는가? 성경에 수많은 사람들이, 신앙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용모에 대해서는 성경이 거의 서술한 적이 없어요. 그가 어떻게 생긴 사람인지에 대해서는 형상은 나온 적이 거의 없습니다만은 그 말이 나와 있어요. 하나님께서 들으신 사람들의 말이 나와 있어요. 그들이 어떤 기도했길래 하나님이 들으셨는지 그들의 기도가 나와 있어요. 그들의 모습이 나와 있는 게 아니라 그들의 기도가 나와 있다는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외모를 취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잘난 사람인지 그건 별로 주님께서 고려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이 말을 하나님께 말할 수 있는 존재인가, 하나님이 그 말을 들으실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 그것이 그분의 기준이에요. 하나님께서 내 말을 들으신 사람 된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저는 이번 한 주간 동안 이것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상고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내 말을 들으시옵소서. 하나님이 내 말을 들으신 것만큼 능력이 있고 부럽고 위대하고 감사한 일이 또 있을까? 하나님께서 내 말을 들으시되 어떤 때는 들으시고 어떤 때는 듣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 말을 항상 들으심을 감사하나이다. 이런 성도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이 한 주간 동안 주 앞에 은혜를 사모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 말을 항상 들으시는 사람. 어떤 사람은 일생을 통틀어서 하나님이 그 말을 한 번도 들으신 적이 없고, 그러나 어떤 사람은 마지막 순간에 그 한마디가 주님의 들으심을 얻었지요. 예수여, 당신 나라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 주님은 즉시로 응답하셨습니다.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러나 다른 편 강도는 그가 아무리 예수께 말했지만은 주님은 그 말을 듣지 않으셨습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나라와 인종과 언어가 다른 수십억의 사람이 살지만은 하나님에게는 딱 두 가지의 구분만 있을 뿐이에요. 그 말을 들으시는 사람과 그 말을 듣지 않는 사람과. 교회 안에 들어온 사람일지라도, 교회 등록해서 교회에서 활동한 사람일지라도 딱 두 가지 기준만 존재하는 겁니다. 남자냐 여자냐 관계없어요. 나이 많이 들었냐 적게 하냐 관계없어요. 오래 믿었냐 적게 믿었냐 관계없어요. 하나님이 그 말을 들으신 사람이 거룩한 성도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을 듣지 아니하신 사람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가 아무리 자신을 주님께 자랑하고 뽐낸다 할지라도 그것은 헛된 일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는 뭘 사모할까? 뭘 기도할까? 하나님이 들으시는 사람 됩시다. 내 말을 들으시옵소서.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심을 감사나이다.
주님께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 무엇인가? 주님께서 내 말을 들으심을 감사합니다 하고 아버지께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 내 말을 들으심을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께 말하는 존재가 되게 하시려고 주님은 새롭고 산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젠 마치 저 수도 파이프에 오랫동안 되면 거기에 찌꺼기가 끼고 녹도 슬고 해가지고 수도가 좁아진다고 그랬죠. 관이. 그 물이 잘 안 나오기도 하고 녹물이 나오기도 하지요. 그래서 수도 파이프를 청소해야 됩니다. 혈관도 마찬가지로 이 탄력성 있고 피가 잘 통하는 혈관이 나이 들어갈수록 탄력이 줄어지고 그 다음에 노폐물이 그 찌꺼기가 붙어가지고 혈관이 좁아집니다. 그래서 혈관이 터지기도 하고 갑작스러운 사고도 생깁니다. 우리 영적 생활에 이렇게 바로 녹슨 수도 파이프처럼 또 노쇠하고 찌꺼기가 묻어서 피가 안 통하는 혈관처럼 그런 영적 생활이 이번 성회를 통해서 다 온전히 회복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바로 내 말을 그분이 들으실 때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내 말을 들으신 하나님, 주여 내 말을 들어주시옵소서. 이런 간구도 있고 주님께서도 그 말을 들으시는 큰 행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말하는 사람, 내 영혼은 하나님과 말하는 사람, 하나님 그 말을 들으시고 그 말을 그분이 시행하신 사람, 우리 성경에서 이 귀한 믿음을 발견하고 우리도 그렇게 성경에 나온 훌륭한 기도 인물처럼 이제는 내 차례다, 이렇게 하나님과 소통했던 사람들이 나와 있는데 이제는 내 차례고 우리 가정에 이 말씀이 임할 때라고 우리 모두가 큰 담력 가지고 간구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한번 따라합시다. 주여, 내 말을 들으시옵소서. 주여, 내 말을 들으시옵소서. 주여, 내 말을 항상 들어주시옵소서. 그분과 말이 터질 수 있기를, 그분과 대화가 터질 수 있기를, 그분과 소통할 수 있기를 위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